가능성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형편일 수도 있고 때로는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외적인 장애물들보다 더 크고 파괴적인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우리 마음속에 밀려 들어오는 두려움입니다. 사람은 날 때부터 세 가지의 두려움을 본능적으로 가진다고 합니다. 첫째는 추락에 대한 두려움인데 어릴 때부터 본능적으로 높은 곳에 서면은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기본적인 두려움이 사람들에게는 있고, 이것이 훗날 사고에 대한 두려움으로 발전을 해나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큰 소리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혼날 때 부모가 큰 소리를 지르는데 그럴 때 아이들이 움찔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천둥 소리와 같은 그런 큰 소리를 듣게 되면은 누구나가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비판이라든가 처벌에 대한 두려움으로 발전을 해나갑니다. 세 번째는 버려지는 유기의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혼자 남게 되면은 난 이제 위험해지는구나 본능적으로 느끼면서 울게 되고 불안하게 되죠. 이것은 나중에 고독이라든가 이별이라든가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계속해서 발전을 해 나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일 수 있는데, 그런데 모든 두려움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어릴 때 그 춘천에서는 자살다리로 알려진 소양강다리, 그 난간 위에서 아주 위태위태하게 걸어가는 그런 그 시합을 하던 아주 유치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멀리 간 아이는 그 튀김을 얻어먹고 제일 조금 간 아이는 튀김을 대접해야 되는 그런 내기가 있었는데, 그런데 아이들이 나름대로 균형을 잡는다고 가지만은 이쪽에 강물이 있고 이쪽에는 이제 차들도 다니고 사람들도 다니서 인도가 있고 차도가 있는데, 나름대로 균형을 딱 잡는다고 하면서 몸무게 이 몸을 어쪽으로 굽어져 있는가 하면은 이쪽으로 굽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들에게는 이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시는 두려움도 분명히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중에는 이 두려움의 원인을 가지고 넌 믿음이 없어서 그래, 너는 믿음이 약해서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두려움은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잘못 믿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좋은 믿음은 이거예요. 내 대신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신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이 주님만 믿고 의지할 것이다. 이게 좋은 믿음의 모형이에요. 근데 틀린 믿음, 잘못된 믿음은 이겁니다. 내가 죄를 짓거나 내 믿음이 약해지게 되면은 주님은 나한테 실망하실 것이고 나를 떠나버리실지도 몰라. 그러므로 내 힘으로 스스로 극복해야 하는 순간도 분명히 있을 거야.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보내고 내 안에서 대안을 찾는 것, 이게 굉장히 잘못된 믿음이에요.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완벽함을 기대하지 않으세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의인은 뭐 완벽해서 의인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좋기 때문에 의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완벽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인간은 그러므로 자신의 완벽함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주님을 의지하는 게 옳습니다. 한번 잘못 배운 믿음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두려움을 가져오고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면서 잘못된 믿음을 갖게 만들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정작 본인은 평생 동안 고민과 불안과 죄의식에 갇혀 지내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민수기 13장에서 14장의 내용을 압축시켜 놓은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등장을 합니다. 한번 싸워보지도 않고서 그저 여리고성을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는데도 무서워서 벌벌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잘못된 믿음에서 시작된 두려움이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 두려움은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을 불신하게 만들어요. 오늘 신명기 1장 21절을 보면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땅이 어떤 땅일까요? 하나님께서 일찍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땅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언약의 땅 코앞까지 다다른 상황입니다. 지금 이들이 서 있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에스골 골짜기 하나만 딱 통과하게 되면은 바로 가나안 땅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430년이나 되는 지난한 종살이, 1400km에 이르는 사막 행군, 여기에 종지부를 찍고 드디어 내 땅과 내 나라를 가진 어엿한 자유민족이 되는 순간이 눈앞에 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본문은 약속의 땅 코앞까지 와서는 하나님에 대한 약속, 하나님 약속에 대한 믿음이 뿌리채 흔들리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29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수백 년 동안 히브리인을 핍박하는 애굽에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해방시켜 주셨고 또 홍해의 엄청난 기적을 눈앞에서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더 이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에스골 골짜기를 통해 여리고를 두루 정탐하고 온 12명의 첩보원이 있었는데 이 중에서 10명이 두렵고 낙담을 해서 백성들 앞에 절망적인 보고를 내놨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신명기 1장 28절에 나오죠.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거인족의 후손이라는 아낙자손을 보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한마디로 쟤들과 전쟁하면 우리는 끝장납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오늘날 21세기에도 하늘에 맞닿는 빌딩은 없어요. 근데 3400년 전에 무슨 성곽이 아무리 큰들 하늘에 닿겠어요? 왜 이런 과장을 하면서까지 자신 없어 하는 걸까요? 바로 잘못된 믿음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집트 군대를 홍해에 전멸시키고 수장시킨 것은 다 알지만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라는 거예요. 두려움에 갇힌 10명의 첩보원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변덕스런 이방신으로 잘못 알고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저 신들하고 별반 다르지 않겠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섭니다. 쟤들이야말로 우리의 밥입니다. 쟤네들 성중에 두루 다닐 때 우리를 두려워하는 소리를 우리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여리고 백성이 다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는데 도대체 왜 우리가 쟤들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그러면서 자기들의 옷을 찢어가면서 의견을 주장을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진 잘못된 신앙을 질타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불행하게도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10명 첩보원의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절망하여 부르짖습니다. 세상에 그 고생을 하며 애굽 땅을 겨우 벗어났는데, 가까스로 공포를 이겨내며 홍해를 건너왔는데, 이 1400km 사막의 행군을 그냥 죽자 하고 버티며 이제까지 견뎌왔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를 또 이런 사지로 내몬단 말인가 하면서 막 절규하고 하나님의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전형적인 틀린 믿음이죠. 하나님은 그때 그때 달라지는 신이 아닌데 이제 이들이 시나이 산맥을 그 사막을 거쳐오다가 가나안 땅을 이제 앞에 두고 그 가나안 사람 갖고 있는 그들의 신앙에 전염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먹구름 같은 두려움이 온 이스라엘 진영을 뒤덮고 수백 년에 걸친 하나님의 약속과 섭리를 싹 다 의심하게 만들어버리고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호로부터 떠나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두려움이라는 놈은 엄청난 힘과 전염성을 갖고 있어요. 고작 10명의 첩보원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려움과 절망을 심어준 겁니다.
한 가정의 가장이 사업이 어려워서 한숨을 푹푹 쉬게 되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까지 그게 전염이 돼요. 그래서 애들의 표정을 보면은 아우, 지금 저 가정이 힘들구나 어쩌구나 애들의 표정을 통해 알 수 있단 말이에요. 3400년 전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믿음을 잡아먹고 저들을 무기력한 민족으로 만들던 그 두려움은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속썩이는 자식 하나 때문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불신하게 되고 고작 몇 센티미터짜리 암덩어리 때문에 하나님을 의심하면서 믿음이 흔들리고 사업이 어려워진다고 괜히 죄 없는 하나님 앞에 책임을 전가하면서 원망하기도 해요. 또 우한 코로나19에 전염될까 두려워서 주일 예배도 안 오겠다는 교인들의 모습이 심심치 않게 발견이 됩니다. 이렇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관계를 떼어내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두 번째, 두려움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왜곡시켜버립니다. 오늘 28절을 보면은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자손을 보았다. 여러분, 두려움 때문에 여리고성이 하늘에 닿은 것처럼 크게 보였대요. 근데 발굴 결과에 의하면은 실제로 파수꾼이, 여리고성의 파수꾼이 제일 높은 곳에서 볼 거 아닙니까? 그 성루가 고작 8m예요. 이 8m짜리인데 그게 하늘에 닿았다고 지금 막 그 과장을 하는 거예요. 두려움 때문에. 또 두려움 때문에 가나안의 그 건장한 주민들이 다 거인족으로 보여요. 무슨 거인들이 그렇게 많겠습니까? 오늘날도 그렇지 않은데. 그러니까 겁이 나다 보니까, 두렵다 보니까 자기들은 메뚜기 같이 보이고 저기 가나안 원주민들은 거인으로 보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7절 이스라엘의 이 10명밖에 안 되는 첩보원들의 말도 안 되는 과장의 원인, 이게 바로 두려움 때문이었다고 성경은 얘기를 해요. 두려움이 주는 가장 큰 해악이 있다면 두려움은 나를 작고 무능하고 무기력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27절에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니 여기까지 어떻게 인도를 해왔는데 미워한다는 얘기가 나와요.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야훼 하나님이 그동안 어떻게 이스라엘을 해방하고 구원하고 인도해 오셨는지 모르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가 지금 저 가나안 땅으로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도 하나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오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해서 우리를 다 죽이려고 여기로 끌고 왔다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멋대로 왜곡시켜버리는 거예요.
두려움은 한낱 가나안의 관문에 불과했던 여리고성을 저기 하늘까지 닿는 거대한 성읍으로 만들어버렸고, 문명이 제일 낙후되어 있던 아낙 족속을 전설의 거인 족속으로 둔갑시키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의심하게 하고 형편없는 것으로 만들고 불평하게 만들었어요. 오늘 우리 민족에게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전염병에 대한 우려가 필요 이상으로 과장되어서 나라를 흔들고 있어요. 그런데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우리나라만큼 이것이 잘 관리되는 곳이 없다고, 우리나라가 지금 그 코로나19 독감 이것을 관리하는 데이터를, 그 기록을 세계보건기구에 보내달라고 우리가 참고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확실하게 이것을 잘 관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지난번에 그 정부 여당 대표가 그 발표를 했는데, 이 사람이 그 발표한 것이 지금 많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 말을 들어보면은 우리나라가 어떤 공산사회주의가 될 위험성도 있고, 그리고 기독교를 통제하겠다는 이런 그 아주 굉장히 안 좋은 얘기처럼 들리는 이야기가 있어서 또 기성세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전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것은 염려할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국민들이죠. 우리는 무기가 아니라 폭력이 아니라 촛불로 정권도 바꿀 수 있는 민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정통성과 이 아이덴티티를 뒤흔드는 것을 우리나라 국민들이 절대로 그냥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고, 그리고 오늘날 세상의 선교 1등 국가로 발돋움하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의 최전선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을 저 공산사회주의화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냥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쓸데없는 두려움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고 온 나라가 어두워지고 또한 갈라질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켜 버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두려움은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26절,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즐겨 아니하고, 지금 여리고는 그 사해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려면은 그 높은 산지로 올라가야 되니까 너희가 올라가기를 즐겨 아니하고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거역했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 좋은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홍해 위기를 이겨내고 섭씨 50도가 넘나드는 장거리의 사막 행군, 무려 1400km나 되죠. 이것을 능히 인내하며 극복하게 했어요. 그런데 틀린 믿음은 갑자기 두려움을 일으켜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의심하고 불순종하게 만들어버려요.
홍해바다, 이 홍해바다의 기적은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의 상징처럼 남아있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의 이정표예요. 근데 그 놀라운 사실을 역사적으로 눈앞에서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홍해를 다 건너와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하고 영광을 돌렸는데 마라 샘물에서 갑자기 또 불평이 튀어나와요. 우리를 다 죽이려고 목말라 죽게 하려고 여기로 데려왔다고. 홍해바다에서 마라 샘물까지 10km도 안 되는데 고작 그거 걸어왔다고 벌써부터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어요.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이 사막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느냐고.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설계해 주신 행복한 미래를 좀먹는 이 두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 될까요? 먼저 두려움을 솔직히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고하는 게 좋습니다. 비난이라든가 실패, 미래, 물질, 건강, 멸망에 대한 두려움은 사실 우리들 모두에게 있는 겁니다. 그때는 죄를 고백하듯이 우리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시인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 전 지금 몹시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그러니 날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약한 자에게는 힘을, 무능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40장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 사실을 아주 확실하게 분명하게 전해주잖아요. 너는 알지 못했느냐? 듣지 못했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 스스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의 부족함에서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우리의 심령을 크고 능력 있는 것으로 채우기만 한다면 두려움은 소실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주를 설계하고 건설하신 온 세상의 창조자예요. 우주를 압도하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권능이 다 그분의 장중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올바로 믿기만 하면은 그분의 도우심을 입어서 어떤 두려움도 능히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부터 똑바로 갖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주장하면 좋아요. 느보산 아래에서 모세의 유언이 굉장히 중요한데, 모세가 유언할 때 누구한테 합니까? 여호수아한테 한단 말이에요. 앞으로 네가 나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좀 잘 이끌어줘 라고 할 때 여호수아가 벌벌 떨기 시작해요. 왜?
세상에서 역사적으로 가장 위대한 지도자 모세 아닙니까? 거기에 비하면은 여호수아 자기는 배운 것도 너무 없고 노예 출신에다가 너무 부족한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벌벌 떨어요. 그때 모세가 한 얘기가 신명기 31장의 말씀이에요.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이 아니라 여호수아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더 이상 모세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여호수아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요단강 앞에서 여호수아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인데 과연 내가 가나안 정복 사역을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또 두려워요. 그때 하나님께서 직접 여호수아 1장 9절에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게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너 여호수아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의 하나님 여호와가 오늘날 저의 하나님이 되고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또한 저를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에서 자기의 양아들과 같은 후계자 디모데에게 또 한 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걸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또 한 번 강조해요. 우리에게도 두려움이 밀려올 수 있죠. 그럴 때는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이 말씀들을 떠올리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엔 능력이 있고 그 말씀엔 예리한 날이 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 예리한 날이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을 하나님 앞에 고하고 나갈 때 정말 단칼에 끊어버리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해야 돼요. 사람에게 왜 두려움이 생길까요? 환경이 어려워서 생기는 걸까요? 그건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세요. 지금 홍해 당시의 어려움과 위기가 더 심각했을까요? 아니면은 도망갈 길이 얼마든지 남아있는 여리고성 앞에서의 위기와 위험이 더 심각했을까요? 홍해 앞에서는 도망갈 길도 없었어요. 그때가 훨씬 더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다 극복하고 이겼는데 왜 지금은 실패할까요? 불신자와는 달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의 두려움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두려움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때 생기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바른 믿음의 소유자죠. 그러니까 다들 두려워하는 가나안 족속들이 두 사람에게만큼은 밥으로 보였어요. 쟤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 순간 아브라함이 옛날에 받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부터 이 두 사람의 것이 됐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12지파가 있죠? 그런데 이때부터 이스라엘의 12지파에서 대표적인 지파가 생겨나게 돼요. 에브라임 지파와 유대 지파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힘있고 강대한 지파로 성장하게 돼요. 바로 에브라임 지파는 여호수아, 그리고 유다 지파는 갈렙이 대표로 있던 지파였어요. 여러분, 두려움을 이기고 싶습니까? 좀 평안하게 살고 싶습니까? 먼저 바른 믿음부터 가져야 된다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온갖 두려움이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밥상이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상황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반대하는 대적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믿음의 문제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서 바울은 확실하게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무슨 얘기죠? 하나님은 무심하게 지나치는 옆집 아저씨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빠고 우리 아버지예요. 언제나 끝까지 영원히 우리 곁에서 떠나지 않고 챙겨주실 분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확실한 믿음, 올바른 믿음, 좋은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예비해 주시는 빛나는 미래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휘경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무서울 게 많은 세상에서, 이래도 염려가 되고 저래도 불안한 이 세상에서 오직 우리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 불확실한 믿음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 틀린 믿음이 아니라 바른 믿음을 갖고 나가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힘과 보호와 인도와 동행과 권세에 의지해서 우리가 능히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이 될 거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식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말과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귀 기울이는 가운데서 세상을 이기는 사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무서움을 이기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시고 평안을 소유하는 우리 휘경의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